성격의 도덕적, 사회적, 판단적 측면이 초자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생애진로사정 엘씨에이. 자, 이거는 어, 초기 상담에 시행하는 구조화된 면담법 중에 하나죠. 그만 이렇게 하기도 하지만 어, 만약에 내담자가 중지 이게 난 더 마음에 든다, 아니면 스톱이 난 더 마음에 와닿는다 하면 그 단어로 하면 돼요. 특히 실험 연구 같은 경우는 제한점 모음은 요구 특성, 실험자 기대 효과 이런 거 야기할 수 있다고 나왔죠. 행동 실험이라는 게 그 내담자가 가지고 있는 사고의 타당성을 검증하기 위해서 하는 거잖아요. 미국 학교 상담자 협회가 제정 공포한 종합적 학교 상담 프로그램에서는 세 가지 구성 요소를 제시했죠. 뭐냐면 학업 발달, 진로 발달, 개인 사회성 발달. 일관성은 바로 옆에 있어야지 높은 거죠. 그죠? 인접해 있을 때. 그러니까 일로도 높은 거고 이쪽에 있어도 높은 건데 한 칸 떨어져 있으니까 일관성은 보통이죠. 대각선에 있으면 일관성은 낮은 거. 그러니까 일관성이 바로 옆에 있으면 높은 거고, 그죠? 일관성은 일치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근접한 거를, 그러니까 육, 육, 육각형 모형에서 근접할수록 유사성이 높다고 보는 거거든요. 멀리 떨어질수록 상위성, 그러니까 유사성이 별로 없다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뭐 A일 때 두 번째 코드가 S였으면 일관성이 높은 건데 한 칸 떨어져 있었어요. 그러니까 일관성은 보통. 그 다음에 대각선상에 있었으면 일관성 낮은 거거든요. 근데 얘 J 같은 경우는 일 순위가 A고, 아, 일 순위가 A가 아니라 일 순위가 E고, 그 다음에 이 순위가 A죠. 예, 그러니까 일관성은 보통인 거로 나왔고요. 그 다음에 정우 같은 경우는, 그래서 물어보진 않았지만 일 순위가 I고요. 이 순위가 R로 나왔거든요. 그러면 아이알이에요. 아이알은 인접해 있잖아요. 그쵸? I하고 R 인접해 있죠? 자, 이런 게 일관성 높은 거죠. 그러니까 만약에 일관성 물어봤을 때는 어, 그때 정우가 일관성도 더 높, 일관성도 높죠. 그죠? 네, 이제, 이제 그건 안 물어봤어요. 제 이번에 일관성이 있었길래 그냥 제가 안 물어봤고요. 선택 모형에 근거해서 쓸 때 진로 선택의 시점에서 직접적으로 이렇게 작용하는 환경적 변인이 있었거든요. 자, 모형에 따라 근거해서 쓴다면 뭘 써야 될까요? 이거죠. 선택 행동에 대한 환경의 영향? 요 부분을 모형에 따라 그냥 쓰시는 거예요. 예. 근데 만약에 이거를 다르게 쓴다고 하면 이게 환경적 변인 중에 뭐가 되는 거죠? 그죠. 근접 맥락 변인 되는 거죠. 근데 제가 모의고사 때는 일부러 이거 쓰지 않고 근접 맥락 변인 쓰기 위해서 거기 뭐 환경적 배경을 이렇게 이런 식으로 다 구분해서 해놨어요. 예. 자, 일단은 이 모형에서 근거했으면은 선택 행동에 대한 환경의 영향이죠. 예, 다른 말로 예, 근접 맥락 변인이라고 쓰셔도 괜찮긴 하죠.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거 하나 있죠. 수용 가능한 성역할 경계선 만드는 거. 이게 중요한 거겠죠? 네, 이게 바로 제한하는 거잖아요. 네, 수용 가능한 성역할 경계선. 그래서 뭐 이런 게 다 핵심이에요.
어, 자, 이거죠. 이거는 어떤 남학 선생님들 책에 있거든요. 어떤 남학생의 진로 포부의 곡, 아닌데 여기 성역할 경계선 여기 있죠. 이거죠. 이게 생긴다는 거예요. 이게 남학생 거거든요. 자, 보시면 이쪽이 남성적 직업이고 이쪽으로 갈수록 여성이에요. 그리고 여기 뭐냐면 세로축은요, 지위예요. 자, 올라갈수록 지위가 높은 거고요. 내려갈수록 지위가 낮은 거거든요. 이 남학생이라 이렇게 만들었어요. 뭐냐면 자, 이쪽에 있는 직업만 난 가질래. 이쪽 직업은 너무 여성적으로 가는 거라 싫다는 거예요. 자, 이게 성역할 경계선 이렇게 기울어요. 그죠? 자, 이거는 이, 삼, 삼, 이 유형이에요. 그래서 써놓으시면 되죠. 이, 삼, 삼, 이. 거기 밑줄 그어져 있죠, 선생님들? 네, 이, 삼, 이나 삼, 이. 그러니까 이 번 척도랑 삼, 이, 삼 번 척도가 동시에 상승한 경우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 삼, 삼, 이 유형의 청소년들의 특징이 그 정의 맨 앞에 있는 두 줄이거든요. 빈약한 또래 관계, 사회적 고립을 해서 보통 상담에 의뢰되고, 학교 장면을 떠나서 친구 거의 없고 다른 사람들이 외톨이로 인식되고, 그다음 두 번째 줄에 있는 심신 에너지가 저하되어 있고 활력이 부족하고 슬픈 기분, 우울감을 주로 호소한다. 이게 이, 삼, 삼, 이의 주요 증상들이죠. 그죠? 예, 이런 유형의 사람들을 보면은 어떤 스트레스 상황으로 우울감이 유발됐다가 이거 해소가 안 돼요. 그래서 오래 지속되는 유형이에요. 고정 비율이라는 거는 무조건 발생한 횟수에 근거해서 주는 거예요. 예. 예를 들면 뭐 문제 푸는 거다, 수학 문제다, 무조건 얘가 맞게 풀든 틀리게 풀든 상관없이 다섯 문제 풀 때마다 강화를 주겠다, 무조건 다섯 문제 풀면 강화 주고. 예, 다 틀려도 상관없어요. 그 다음에 또 다섯 문제 풀면 강화 주고. 자, 그렇게 하는 게 고정 비율 강화 계획이에요.